저 사람이 간첩도 아니고 <laughs> 뭔가 많은 사람이 궁금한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소문을 들어 알게 된 거야. 뭐냐면 저 아저씨 암웨이 아저씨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TV 40년 본다고 TV 전문가 되는 거 아니라니까요. TV라는 미스미디어가 무엇이냐를 갖다 공부를 해야 전문가가 되는 거지.
이 사상이 생기고 이 사상은 다시 이론이 되고 이 이론이 더 강화되고 이 이론은 수없이 많은 개념과 명제를 쏟아냅니다.
예를 들면 월급, 근면, 성실, 공부, 자격증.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정치를 한번 끌어들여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치라는 거 프랑스 의회에서 양쪽 있지 않습니까? 좌우로 안고 난 이후로 우리 좌우의 개념이 확립되었고 전 세계 어디든 좌와 우가 다 있죠. 예, 보수 진보로 나누기도 하지만 그하고 완전 같은 개념은 아닙니다. 어쨌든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그 좌우가 있습니다. 좌우라는 게 이 극단적인 좌도 있고 극단적인 우도 있는 거예요. 예, 어느 나라나 이렇단 말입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좌도 있고 우도 있다. 근데 우리나라의 지금 형국이 어떻느냐면 제가 볼 때는 이래요. 제가 볼 때는 이 아령의 형태예요. 아령. 자, 이렇게 좌우 극좌 극우가 너무 많고 너무 세다. 이런 일이 왜 벌어졌을까? 우리 그런 말 흔히 하시죠. 책 한 권 읽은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무섭다. 공부하지 않고 확신을 가지게 된 사람들이 가장 무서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종교를 이야기하면 제가 이 종교 저 종교 이 종교를 공부해보고 이 종교를 선택하게 되면 이게 중용적 선택이라는 겁니다. 제가 이것저것 다 공부를 해보고 이쪽 끝을 선택했다 그래도 그게 극단적인 선택이 아니라 중용적 선택이에요. 이 경우에는 상대에 대한 배려가 있단 말입니다. 예를 들면 타 종교에 대한 배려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이거 하나만 공부해서 여기에 미쳐버리고 내게 최고야가 된 경우가 뭐냐면 배려가 없습니다. 근데 그게 공부라고 하고 나서 그렇게 되면 되는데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도 확신을 가지게 되면 배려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상대에 대한 폭력성마저 뛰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왜 벌어졌느냐면 우리 정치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정치적 행위가 뭡니까 도대체? 의사결정 수단에 어떻게 참여하고 계십니까? 인터넷 댓글? 사실 우리가 참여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여론 정도밖에. 실제로 우리가 하고 있는 정치적 행위는 제가 직접 의사를 갖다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 대신 의사를 결정해 주는 사람을 뽑는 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느냐면 사람에 대한 팬덤이 어마어마하게 심해집니다. 팬덤이 심해지다 심해지다가 솔직히 우상화까지 가버리죠. 심지어는 신격화까지 가버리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통제 능력을 잃고 그 내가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어떤 그쪽 세력이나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나오면 그게 무엇이든 상관이 없어요.
옳고 그름을 그의 능력을 잃어버린 상태에서 그냥 무한정 받아들이는 현상이 생기는 게 바로 이런 극자 999. 근데 이게 우리는 너무나 우리나라만 왜 이렇게 극자 99가 이렇게 많아지게 되었을까라는 거죠. 이건 아무래도 우리가 격동의 어떤 세월을 보낸 것과 굉장히 상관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가 일부러 이렇게 아까 뭐 중용적인 선택을 한다고 하지만 세상에 공부를, 종교를 여러 개 공부해보고 하나 선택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런던에서 태어나면 기독교인 되고, 태국에서 태어나면 불교도인 되고, 중동에서 태어나면 이슬람교가 되는 게 기정적 사실 아닙니까? 근데 이런 사실이라도 좀 알면 상대에 대한 배려가 있을 텐데 그런 것 자체가 없단 말입니다. 자, 보십시오. 극자 구구 한 사람씩 있는 거예요. 극자 구구 한 사람씩 있는 거예요. 그 이분들이, 아니 사실 극자 구구랄까 우리나라 그래요. 그냥 뭐 예를 들면 광주 사람 한 사람 있고 대구 사람 한 사람 있는 겁니다. 아니면 386 한 사람 있고 산업사회를 주도했던 한 사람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치관은 내가 공부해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정치관을 가질 쯤의 나이에 그 시대가 어느 시대였느냐, 내가 정치관을 가질 쯤의 나이에 내가 어디에 살았느냐, 그게 결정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잖아요. 산업화 시대에 주로 살았느냐, 민주화 운동이 한참 벌어질 때 살았느냐, 그 이후에 살았느냐, 이런 식인 거예요. 그 시대에 따라서 나도 모르게 어떤 관념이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 결과물로서 아까 드리던 말씀을 계속 드려볼게요. 극자가 한 사람이 있고 극우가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어떤 정치적인 뉴스가 하나 나오는 겁니다. 조국 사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이번 청와대 어떤 그것은 하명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거 아세요? 이 두 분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해석하고 있다는 것. 어떤 뉴스거리가 나와도 이 두 사람 완전 다른 댓글을 쓸 것이고 완전히 다른 해석을 한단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똑같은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요, 내가 생각을 어떤 해석하게 하는 장치가 우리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이게 관이라는 겁니다. 동양적인 언어로 성정이라는 것, 아이덴티티, 가치관, 뭔가 가치관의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 이게 바로 정치관이고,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 생각의 왁구, 생각의 프레임을 갖다가 사상이라고 합니다. 사상. 생각을 한번 재해석하는 장치가 우리 머릿속에 있는 거죠. 이게 자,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해서 나는 공부도 하지 않았는데 나에게 강렬한 확신으로 들어와 있는지. 예를 들면 암웨이도 그런 거잖아요. 암웨이 반대하시는 분한테 종이하고 연필하고 드리면서 한번 설명해 보라고 하십시오. 설명할 줄 아는지 모르는지. 설명 못한다니까요. 설명도 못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강렬한 확신을 갖고 있다는 것. <laughs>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일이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 한번 다시 정치를 돌아가서 이야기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혼자 만약에 산다면 이게 깡통이라는 이름을 붙일 필요가 있습니까? 이게 볼펜이라는 이름을 붙일 필요가 있습니까? 붙일 필요가 없죠. 남한테 전달할 이유가 없는데 내가 가진 뉘앙스를 상대한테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이 전달의 어떤 것을 만들어야, 이 전달의 어떤 것을 갖다가 다 언어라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사람의 이름 있지 않습니까? 이름 명자. 이름 명자 이렇게 생겼잖아요. 저녁 석자에 입구자입니다. 저녁 석자 입구자.
낮에 자기하고 나하고 같이 있을 때는 이름이란 걸 붙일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붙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해가 졌어. 아무것도 안 보여. 그 사람은 여러 명이 있어. 그냥 사람이 낮에 보일 때는 야야 야야 이렇게 하면 끝인데 해가 졌어요. 어떻게 사람을 찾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름을 붙이고 거기다 부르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타인에게 전달할 필요가 없다면 언어란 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고 단순한 언어를 갖다가 우리 뭐라고 하냐면 단어라고 합니다. 단어. 단어가 뭐가 되냐면 이제 제대로 된 뉘앙스를 전달할 수 있는, 사실 우리 단어만 갖고 영어 하잖아요. <laughs> 의사소통이 된다니까요. 제스처까지 포함해버리면. 자, 문장이 모여서 뭐가 되냐면 명제가 됩니다. 명제. 명제가 다시 어떤 개념이 됩니다. 개념과 명제는 바뀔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뭔가 체계화되고 다소 앞뒤 논리가 생기고 더 많은 것을 설명할 수 있으면 이게 이론이 됩니다. 이 이론이 힘을 받으면 특히 이렇게 정신적인 면에서 힘을 받고 지지자가 생기고 동조하는 사람이 생기고 하면 이게 사상이라는 게 됩니다. 사상. 여기 사상에다가 어떤 의도가 반영이 된다거나 사실은 극단적인 권력자가 그걸 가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동조자가 많다거나 이러면 이게 뭐냐면 이데올로기화 되는 거예요. 이데올로기. 아시죠? 이데올로기. 이 우리나라가 얼마나 이 이데올로기의 피해자입니까? 이 이데올로기가 무디 나쁜 거란 말입니다. 폭력적이고 사상을 강요하고 강제적으로 생각을 주입시키는 일들이 여기서 이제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프레임을 짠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거예요. 이 이데올로기가 더 반대로 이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이데올로기의 극단적인 예가 우리나라에도 진짜 극단적인 예가 있었지만 전 세계적으로 가장 극단적이었던 경우가 바로 나치즘, 파시즘 아닐까요? 어떤 전체가 나아가는 것에 의해서 어떤 전체의 어떤 실현을 위해서 개인의 자유를 갖다 스스로 완전히 포기해버리는, 1차 대전이 끝나고 인류는 어마어마한 반성을 했다면 그 끔찍하고 극악무도한 전쟁이 끝나고 나서 다시는 전쟁을 하지 않아야 됐다고 생각했지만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아서 파시즘, 나치즘이 생기면서 우리는 진짜 인류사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일, 바로 2차 대전을 갖다 겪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이데올로기가 주는 극단적인 예입니다. 굉장히 나쁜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지금도 그 이데올로기는 진행되고 있다는 것. 자, 보십시오. 이 이데올로기가, 이데올로기 있죠? 이 이데올로기가 다시 뭐가 되냐면 더 많은 사상을 강조하고 강요하기 위해서 언론을 갖다가 장악을 하고 권력기관을 장악을 하고, 요새 말하자면 검찰 캐비넷 검찰 나오고 검찰개혁 이야기 나오는 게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예를 들면 엄청나게 많은 이 책꽂이 책처럼 많은 사건들이 있는데 이걸 검찰총장 마음대로 선별해서 할 수 있다는 것. 이게 어떻습니까? 그게 어떤 시스템화가 되어 있지 않고 그때 그 자리에 누가 앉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정치검찰 이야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고의 권력기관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아무도 손댈 수 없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감히 거기에다가 누구 하나 입도 뻥끗 못하는 상황도 사실은 생기는 겁니다. 여론 외에는 그 일은 추진할 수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정권을 잡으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바로 뭐죠? 예, 나치가 했던 것도 바로 뭡니까? 바로 언론입니다. 언론. 언론을 통해서 우리한테 들어오는 이 대중들한테 들어오는 주입이 굉장하거든요. 어마어마하거든요. 예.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사상이 생기고 이 사상은 다시 이론이 되고 이 이론이 더 강화되고 이 이론은 수없이 많은 개념과 명제를 쏟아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호불호를 결정하는 기준 같은 것, 아니면 유행을 만들어내는 어떤 것, 아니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어떤 기준 같은 것, 이런 것을 갖다 쏟아낸단 말입니다. 이게 다시 우리 말이 되고 이 말에는 단어라는 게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그 지지 세력마다 내지는 단어가 다르고 이 단어가 갖는 힘이, 그래서 단어가 갖는 힘이 어마어마해요. 단어라는 게 갖는 힘이, 예를 들면 비가 많이 온다고 물폭탄하고 같습니까? 두 사람이서 몰래 조사를 했다고 하는 것과 별동대라는 이름을 붙이는 거하고 같습니까? 이해하시겠죠? 이런 식으로 뭔가 프레임을 짜려고 어마어마하게 애를 씁니다. 뉴스에서 어떤 단어가 세력을 얻느냐는 바로 우리 사회가 또 어느 쪽으로 사상화 되느냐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이상한 단어들을 알고 보면 많이들 만들어내죠. 자, 제가 이 정치 이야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런 관이, 아이고 뭐야. 자, 정치 이야기를 제가 했습니다. 근데 제가 정치 이야기를 하려고 설마 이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이해가 돕기에 정치가 제일 선명한 어떤 선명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이야기를 끌어들인 거죠. 관이 하나밖에 없습니까? 교육관, 인생관, 아까 말씀드린 정치관, 또 뭐 있죠? 도덕관, 또 뭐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바로 경제관이란 말입니다. 경제관. 경제관도 아까 이런 경로에 이런 이데올로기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이런 이데올로기적인 경로에 의해서 다시 내려와 가지고 우리 머릿속에 완전히 자리 잡게 한 어떤 사상을 만들어내는 어떤 배경이 있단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아까 정치 뉴스를 다르게 해석하는 것처럼 사람들은 다 경제 뉴스를, 경제적 현상을 먹고 사는 것을 다 다르게 해석해내는 머릿속에 장치가 있단 말입니다. 이걸 설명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이걸 좀 강렬하게 설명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말씀을 길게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제관은 무엇일까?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죠. 우린 이 계층에 있기 때문에 이 계층에 있는 사람, 이 계층, 자, 우리 이 계층에 있기 때문에 이 계층에 있는 사람 여기 것을 생각. 즉 우리는 뭐냐, 월급쟁이 적이란 말입니다. 자영업자 적 경제관념을 가지고 있고, 또 로버트 기요사키적으로 말씀드리도 뭔가 바로 이 동네 노동수입자적 경제관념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쓰는 단어마다 다르다. 예를 들면 월급, 근면, 성실, 공부, 자격증, 저축 이런 단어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암만 해도 예, 저희들입니다. 근데 투자가와 자산소득자들은 그런 용어라기보다는 월세, 세금, 세무, 레버리지, 또 뭘까요? 투자. 가난한 사람들 예를 들자면 이런 거 하잖아요. 돈에 관심은 나쁜 것이야. 돈은 죄의 원천이야. 부자들은 그렇게 안 합니다. 가난한 게 죄의 원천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교도소에 부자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들어있습니까? 물론 그게 하느님의 죄하고 같은 죄는 아니지만 가난해서 짓는 죄도 엄청나단 말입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어릴 때부터 들어오는 그 말들, 그 부모님은 왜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으며 우리 선생님은 왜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으며 이게 1화 2화에 굉장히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함께 부자 됩시다. 1화 2화 꼭 들으십시오. 이번에는 진짜 잊지 않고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갖다가 제가 우리의 경제관에 대한 걸 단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에 지금 우리 옆집 사는 아줌마가 제가 엄청 신기할 거 아니에요. 논팽이도 아닌데 어떤 특정한 시간도 특정한 뭐 분명히 일할 시간에 자전거 타러 다니고 수영 다니고 애를 보내주고 이러다가도 또 일할 시간이 아닌데 양복을 입고 나가질 않나. 어느 날에는 또 이렇게 여행 가방을 끌고 다니질 않나. 뭔가 저 사람이 간첩도 아니고 <laughs> 뭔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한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소문을 들어가 알게 된 거야. 뭐냐면 저 아저씨 암웨이하는 아저씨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 순간 그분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그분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암웨이 잘하는 아저씨 이렇게 생각하겠죠. 암웨이 좀 해가지고 돈 번 아저씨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거 아세요? 우리 동네에서 제일 큰 유통업체 사장이 바로 저라는 거. 그분 옆에 있는 안에 정육점이 있고 안에 매대가 있고 캐셔가 있는 그 매장 사장님이 가장 큰 유통업체 사장님이라고 생각하겠죠. 물론 저는 이마트급 이 정도까지는 안 돼요. 하지만 저희 스폰서님은 이마트보다 더 큰 마트를 가지고 계시고 그 upline 스폰서님은 그런 마트를 갖다 여러 개 갖고 계신 분도 계시단 말입니다. 근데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이마트라든지 롯데마트 아니면 경제연구소는 저희들을 뭘로 보느냐면 경쟁 상대 내지는 바로 기업으로 본단 말입니다. 근데 옆집 아줌마는 저희들을 기업으로 볼 능력 자체가 그분한테 없습니다. 그분의 시선이 어떤 시선이다? 바로 아까 그쪽의 시선이기 때문이란 말입니다. 사업이란 세계가 이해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것이 향해 달려가도 그 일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그것을 남에게 설명할 수조차 없는 일이 어떻게 현실이 되어서 나타나겠습니까? 간단한 예 하나만 더 드려볼까요? 제가 중견기업 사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아주 잘 돌아가요. 수십 년을 해왔습니다. 우리 아들이 유학하고 이제 온 거예요. 자, 네 왔으니까 이제부터 네가 경영을 해 하고 내가 뒤로 물러나면, 제가 뒤로 물러나면 좀 있으면 그 회사 망합니다. 2세들이 망쳐먹은 사업들이 지금 하나 두 개입니까? 그런 일은 왜 그럴까요? 그렇게 잘 돌아가던 사업이?
들어오면 말단 직원부터 시켜서 현장에도 보냈다가 구매부서, 자재부서, 예를 들자면 뭐 QC, 생산관리, 또 총무부서, 인사부서, 어떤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회의에도 계속 참석시키고 이렇게 하면서 뭡니까? 승계교육, 즉 경영 2세 경영교육을 갖다가 아주 오랫동안 시켜서 그 기업을 물려줄 때 그 사람은 할 수 있단 말입니다. 다 만들어 놓은 사업마저도 그렇게 많은 교육을 필요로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공부한지 안 하고 사업이란 세계를 이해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업이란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자본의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사실은 너무 당연하다. 내 주변에 너무 없기 때문에 그 샘플이 가르쳐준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TV 40년 본다고 TV 전문가 되는 거 아니라니까요. TV라는 미스미디어가 무엇이냐를 갖다 공부를 해야 전문가가 되는 거지. 공부하지 하는지 하지 않았는데 좋은 아이템만 주었다고, 좋은 아이디어 주었다고 그것만 가지고 성공할 수 있습니까? 밥 맛있게 한다고 식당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까? 바로 그거거든요. 사실은 제가 이렇게 쭉 해왔던 이 이야기들이 흔히 그거 있지 않습니까? 왜 계속 미팅에 참석해야 됩니까? 왜 암웨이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계속 미팅에 오라고 합니까? 가서 들어보니까 별거 없더만. 그래서 뭐 대답하는 게 거기에 자기 개발이 된다, 듣다 보면 어떤 동기부여가 된다, 내 가슴이 뛴다, 거기에 가치관이 있다, 배워야 될 거 아니냐, 이런 표현들은 뭐냐면요, 맞긴 맞거든요. 그런데 근원적인 질문의 대답은 아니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교육이 왜 꼭 필요하냐, 왜 꼭 해야 되느냐에 대한 대답이 오늘의 이 이야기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고 보니까 오늘 너무 흥분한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좀 장황한 이야기지만 이해하셨죠? 결론은 사업 또는 자본소득제가 되어야 되는데 그건 쉽지 않고 그건 반드시 공부가 필요한 일이다. 공부를 누가 시켜준다? 그것에 대한 이야기는 또 다음 시간에 하도록, 어떻게 공부를 한다거나 그 원리에 대한 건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수록 암웨이 본질 속으로 저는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함께 들어갑시다. 아시죠? 좋았으면 좋아요. 싫었으면 싫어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의사 참여가 이 채널을 지속하게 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많이 이 채널을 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역시 XS!